그러면 제가 아까 마킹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어떻게 나왔던가요?
네네네. 자, 검사 결과는 이엔티제이가 나왔습니다.
J 나왔어요?
네네, J가, J가 약간 일 점으로 나오긴 했는데, 네, 그거는 뭐 중간 영역이라서 뭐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검사 결과는 이엔티제이가 나왔고요.
아, 어, 네네네. 네네.
자, 이 이엔티제이랑 어떤 타입인가?
아, 네.
가운데 엔티, 이, 이 엔티라는 알파벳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되게 좋아요.
네, 엔티.
이 엔티의 별명이 안티거든요, 안티. 네.
안티?
<laughs> 왜냐면, 어, <laughs> 뭔가 남들은 당연하게, 어, 그래, 알았어라고 가는 것도 이 엔티, 그 기질이라고 하면 엔티 기질이거든요.
너, 너 싫어?
이 엔티 기질들은 왜?
네네네.
이유가 뭐야? 그렇게 되어야만 하는 이유가 뭔데?
어, 맞아, 맞아.
질문이 많아. 아니, 남들은 그냥, 아, 아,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 되게 따지고요.
따지는 거 잘해.
그리고 납득하지 않으면 못해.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걸 원하면 날 설득시키란 말이야.
어, 어, 그니까요.
약간. 아, 제가 이런 타입을 타고난 거군요.
네. 아, 타고난 기질이세요. 네.
아, 단골 기질.
아, 네. <laughs> 그래서 이 타, 이 타입들이 논쟁이나 토론을 또 되게 좋아해요.
네. 네.
네.
아, 따지는 거 잘하죠.
네. 근데 이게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한 의도가 아니에요.
네.
내가 그걸 제대로 이해하고 싶어서 우리 한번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파고들고 한번 해보자.
네네. 어.
그래서 내가 충분히 깊은 이야기를 하다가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면 오케이!
구나.
이때 이제 합리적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맞아요. 그 다음부터는 또 잘 따라요.
네네.
내가 설득이 되면.
네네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오해가 생기네?
음.
어 자꾸 나랑 얘기하다 보면 누군가가 언니 저 언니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뭐 이런 오해가 자꾸 생기는 거야.
맞아요.
네네네.
제 딴에는 얘를 상처 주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그냥 그 솔직하게 좀 필터링이 안 되고 말이 나가는 <laughs> 경우들이 좀 있어가지고, 좀 미안하죠.
아, 예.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 아, 굉장히 정말 본질에 가깝고 정말 그 어떤 팩트를 얘기하다 보니까 그 상대방의 감정형이라고 하면 상처를 받고 어, 이 언니가 날 별로 안 좋아하나?
네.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근데 이엔티제이가 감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회의나 그 모임이 끝나고 딱 집에 가면서 아, 내가 아까 내가 말을 너무, 너무 세게 했나?
어, 맞아.
너무 세게 했나?
맞아.
막 했나?
맨날 후회. 맨날.
맨날 뒤늦게 뒤늦게 올라와 뒤늦게.
어, 맞아요. 이불킥, 이불킥.
<laughs> 그리고 딱 성우님이 아마 이 방송에 방송에 안 나온 부분 중에 한 가지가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한 분야가 있으면요, 진짜 이게 덕후 기질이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이쪽이 막 이렇게 파고드는 게 있어요.
어, 있죠, 있죠. 네, 맞아요.
파고드는 거. 예. 뭐 진짜 호기심 되게 많거든요. 어, 그래서 내가 딱 좋아하는 분야가 있으면 그 분야에 대해서 되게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서 막 공부도 많이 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는데 외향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게 발산돼요.
아, 맞아요. 네네. 음.
막. 네, 이것저것 해보는 경향들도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재능이 조금씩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요것도 요만큼, 저것도 요만큼, 어느 정도 그냥 웬만큼 평균 이상은 하는, 그치만 깊이는 없는, <laughs> 약간 그런 타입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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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랑 다른 게 저도 성우님하고 거의 비슷해요.
네.
저도 아이엔티제이거든요.
어, 진짜요?
아이엔티제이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학문으로 파고드는 거죠. 아예 그냥.
아, 그렇구나.
근데 ENTJ 같은 경우는 아마 이엔티피라도 비슷할 건데 뭐 한 분야를 학문으로 파고들기보다도 다양한 분야를 내가 건드려 보면서 호기심이 되게 많, 호기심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오, 맞아요.
네네.
호기심쟁이. <laughs> 그리고 약간 그리고 경험을 해봐야 된다는 주의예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직접 경험.
음, 내가 남들보다 지는 것도 싫어해. 어, 지는 것도 싫어하다 보니까 또 내가 <laughs>
맞아요. 예, 아무튼 정치 보고, 정치 보고. 저는 자존심도 세지만 열등감도 많아요.
음. 아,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막 가리기 위해서 되게 잘난 체를 하거든요.
음, 네네네.
<laughs> 근데 허당이죠.
아, 네네.